오늘은 안 하는 것과 못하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공부를 못합니까? 안 합니까? 안 하는 거죠. 제대로 안 하니까 못하는 겁니다. 여러분은 아침 일찍 일어나지 못합니까? 일어나지 않습니까? 일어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지 않는 거죠. 여러분은 일을 못합니까? 안 합니까? 안 하는 거죠. 제대로 안 하니까 못하는 겁니다. 영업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은 영업을 못합니까? 안 합니까? 안 하는 거죠. 안 하니까 못하는 겁니다. 할까 말까 망설여질 때는 그냥 하고, 갈까 말까 망설여질 때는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. 안 하는 것과 못하는 것에 대한 구분이 되시나요? 안 하는 것은 개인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을 안 하는 거고, 못하는 것은 개인의 의지로는 불가능한 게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입에 달고 사는 대부분의 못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안 하는 겁니다. 성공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은 성공을 못합니까? 안 합니까? 안 하는 겁니다. 하나하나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게 되면은 이기는 습관이 만들어지고, 안 했던 것을 의지를 가지고 하게 되면은 성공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기적도 성공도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거고 내가 하는 겁니다. 우리 모두 성공합시다.